너 몇 시야?
응?
몇 시야?
저요?
어.
아니.
몇 시? 파이가 11시인데 코인이 충분하다 해서 11시까지 민 것 같아요. 지금 아까 들어가서.
아, 그래요?
아, 돈 충분한데 없다며.
거짓말이었겠죠, 그것도. 지금 들어가서 어쨌든 코인으로 뭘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12시로 보내든.
근데 이미 저희가 코인 썼어요. 지금 여기 있어요. 지금 12시에 있어요.
덱스님 코인 13개 받았습니다.
도박 한번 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라운드가 끝나잖아요.
왜 갑자기 다 도박을 한 거야, 근데?
응?
응?
왜 도박을 하고 왜 갑자기 코인을 그렇게 내가 모르겠다 다 던져버린 거야?
자기했다면 살려고 한 거지 뭐.
왜 그러니까 아이 칼춤을 추든 더러워지든 똑같아질 수 있는 건데 왜 그러는 거야? 그건 게임이 아니지. 그거는 자포자기지. 그게 진짜 자포자기지. 내가 자폭하겠다는 건 무기지.
자포자기가 아니라 자폭이 아니라 일부러 도박 한번 걸어본 거야.
그러니까 도박을 왜 해, 도박을.
살아야지 일단은 빵빵인데.
아니.
그러니까 내 말은 살아남으려면 코인이 필요했는데 애초에 왜 정확하지 않고 확실하지 않은 시점에 그 코인들을 다 소진해버렸냐 이건 거야. 내가 가서 정보를 캐올 수도 있고 한순간에 이렇게 바보처럼 무너지면 어떡해 우리가. 당장 윤비를 꼴등 만들 수 있는 전략이 생긴 순간 나는 바로 턴한 거지. 그리고 지금 뭔가 되는 것 같잖아. 그렇게 바보처럼 그 도박을 하면 안 되지. 전략이란 게 있고 그런 건데.
근데 그럴 거면 빨리 공유를 해줬어야죠. 우리한테 공유도 안 하고 형님이 독단적으로 하고 우린 전혀 모르는 상황이에요. 우린 그냥 기다리고 있어. 빵빵이야. 그럼 우리도 뭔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리고 우리끼리 솔직히 처음에 오늘 말했을 때 이런 식으로 하자고 이야기 안 나왔잖아요. 각개전투 하자 했잖아요. 아니, 형님이 그런 생각 갖고 있으면 말을 해줘야지.
그건 승진이 형의 변수 다음이었고 사실은 맘 먹었으면은 그냥 승진이 형 방에도 뚫고 우리가 뭐 크게 얘기를 하든 뭐든 할 수 있었을 텐데.
그러니까 1라운드 때까지는 처음에 첫 두 바퀴 돌 때 그때까지는 우리도 다 몰랐어. 다 몰랐고 그때까지는 어쨌든 우리도 다 간을 보는 상황이었고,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1라운드 윤비가 잘했다. 잘했다. 나도 인정한 거고, 그 상황에서 어쨌든 이제 2라운드가 되고 여기서 내가 한번 다 같이 얘기를 했잖아. 지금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된다고. 각개 전투를 하든가 아니면 1등 몰아주기를 하든가 해야 된다고. 이 상황에서 혼자 나가서 태우고 갔지, 6개. 한순간 1등 몰아주기가 안 된 거야. 내가 그때 덱스랑 이제 현지 있을 때 내가 얘기한 거야. 그럼 이제부터 각개 전투 하자. 그렇게 된 거야. 딱 그 시점으로. 현지도 태웠고 이렇게 된 순간 1등 몰아주기보다는 그냥 각개 전투 가야 돼.
각개전투로 꼴찌 안 하기.
이제 그렇게 돼버렸어.
오케이. 좀 적극적으로 이제 또 한번 태워보겠습니다.
우리끼리도 이제 굳이 뭐 말 안 해줘도 돼 이제.
그러니까 너무 일찍 흩어졌고. 덱스는 시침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도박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13개를 써서. 이게 뭔 상황이지? 저 정신적인 괴롭힘 제일 많이 당하고 뒤집을 수 없다고 보이는 판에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을 결국 만들어냈는데 반응이 <laughs> 0. 이게 오늘 낮가방 게임을 하면서 그냥 곪았던 게 터진 거예요. 아직도 진호 형님과 저는 어떻게든 꼴찌를 안 만들려고 노력하는 중인데 본인들은 본인들 살겠다고 그냥 일단 던지는 게 그냥 통제가 정말 안 되는구나 이제는.
저는 뭔가 확실한 걸 좋아하는 사람인데 다 찢어져서 각개전투 하자. 그렇게 해서 각개전투를 하다가 이제 뒤늦게 이제 승기가 보이니까 그때 이제 저희를 탓하면서 아, 코인은 그거 있었으면 뭐 게임 끝인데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뭐 팀이 아니었을 때 쓴 것까지 뭐라고 할 권리는 없는 것 같아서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을 수가 없었고.
승진이의 트롤 때문에 우리가 정말 커뮤니케이션이 너무 늦어지고 안 되면서 정신 못 차리는 상황에서 막 이것저것 챙기다 보니까 뭐 실수도 있었던 것 같고 서로 좀 커뮤니케이션에 뭔가 좀 오해가 좀 깊어졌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나.